たくさんのファンが心待ちにしているアーティストは一体誰なのでしょうか。まさかこの人たちは3年ぶりに再結成したワナワンではないですか。
오랜만이라 진짜 긴장이 되네요. 왜 긴장이 되지? 방청객이 있는 무대로는 2년 만이죠? 2년 만에? 2년 만인 것 같아요. 와. 설렙니다.
사실 좀 부담이 되죠. 네, 안 된다고 하면 좀 거짓말인 것 같고요. 그래도 또 열심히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또 준비를 했으니까 이렇게 리허설을 하고 멋지게 우리 여러분들 앞에 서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 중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함께 즐겨주세요. 네.
진짜 저희 한 2년 정도 만에 지금 팬분들 앞에서 공연하는 거기도 하고 지금 저희 되게 오랜만에 연습을 또 한 맞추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긴장도 많이 되고 또 오랜만에 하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항상 해왔던 것처럼 잘할 거라고 믿고요. 마마 2022를 위해서 워너원 멤버들이 각자 이렇게 스케줄이 바쁜데요.
약 2년. 그 사이에 이제
그래도 이렇게 짬을 내서 이렇게 팬분들을 위해서 모였어요.
대면으로 한 번씩 본 기회가 가끔 있긴 했지만 저희 또 워너
팬분들한테도 의미 있는 스테이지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How you feeling?
너무 설레고요. 진심으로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요.
저희 워너원을 기다려주신 팬분들, 그래서 I'm talking about 하는데 자꾸 말리면 나 진짜 너무 짜증 있어 올라와요.
Hey J1, how do you feel? You're twerking? 이치 올라와요는 뭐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쏘리.
아, 갑자기 참지 못해서 제가 참지 마요.
참지 마요.
저희 멤버들과 오랜만에 만나서 연습도 하고 그리고 무대를 하는 게 왜 자꾸 말하는
형, 그게 약간 지금 약간 그거야. <laughs>
야, 지금 약간 그게 뭔데? 아니, 드러나 볼까?
약간 그거. 근데 왜냐면 우리다운 건 여기서 막상 판을 깔아줬을 때 못하는 게 우리다운 거잖아.
드러나 볼게. 아, 오케이. 아, 저희 잘 몰라요.
원래 판 깔아주면 우리 다 못한단 말이야.
뭐 오늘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
잘 모르겠고.
관객분들을 얼마나 많이 만나죠?
지금 코로나 시기 때부터 저희가 팬들을 못 뵀으니까 약 한 저희가 2년 정도?
네, 이번에 마마 2022를 위해서 워너원 멤버들이
약 2년 정도 됐고요. 그 사이에 이제 대면으로 한 번씩 본 기회가 가끔 있긴 했지만 저희 또 워너원으로서 보는 거는 거의 진짜
팬분들을 위해서 모였어요. 팬분들한테도 의미 있는 스테이지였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한 3년에서 좀 너무 오랜 시간이 또 흘렀죠.
3년? 네. 3년 정도. 그래서 약간 좀 낯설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무대 위에서. 하지만 저희가 오랜만에 준비한 무대를 네.
아니 왜냐면
난 정말 너가 오늘 나한테 왜 그러는지 그 이해가 안 돼.
아니 근데 진짜로 형. 아 근데 진짜 왜냐면 이제 워너원으로서도 하는 게 또 이제 한편으로 긴장이 되지만 또 오랜만에 또 팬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한다는 거에 더불어서 이제 모든 게 겹쳐서 이제 긴장이 더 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 무대를 통해서 너무 잘하겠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래서 뭐라고요?
저희가 이 무대를 시작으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떻게 뭐 월드 투어 가나요? 이 무대를 시작으로
저희 워너원이 이 무대를 시작으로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꾸 여기까지만 해요.
ジェファン君をからかうのが楽しそうなウジン君。
열심히 준비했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오니까 떨리네요. 저 관객분들을 진짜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활동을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막 그동안 드라마 찍고 막 그러느라 관객분들 무대에 너무 오랜만에 올라가서 근데 이렇게 멤버들과 함께 하니까 그래도 열심히 의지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레네요. 오랜만에 또 워너원으로 무대에 올라가는 거 너무 오랜만이어서 설레고 오늘 또 신곡을 비롯해가지고 저희의 데뷔할 때 그 패기와 열정이 담긴 곡들을 하게 되니까 또 약간 색다른 거 21년도 버전 에너제틱이랑 활활.
맞아. 오늘 아주 그냥 백장미 같으세요. 네.
형은 입맛한 왕자 같아요.
뻥치지 마.
오케이.
떨려요. 오랜만에 팬분들 만나는 것도 그렇고 무대가 오랜만이라서 이제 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굉장히 머릿속이 계속 이제 풀가동되고 있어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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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지? 이러면서 계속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있습니다. 예, 거의 리셋이 됐다가 지금 다시 복구 중이에요. 복구가 됐고 이제 그 복구된 거를 무대 위에서 팬분들께 보여드려야 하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박수로밖에 이제 팬분들께서 응원을 해줄 수밖에 없어서 좀 그 함성이 못 듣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힘찬 박수 소리에 열심히 힘내서 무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긴장되고 설레고, 사실 제가 화장을 오래 하고 있으면 얼굴이 붓는데 오늘 힘듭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에서 처음 공개하는 곡이 있습니다. 그 곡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오랜만에 저희가 다 같이 3년 만에, 4년 만에 합을 맞춰보는 그런 곡들이 있거든요. 워너원을 대표하는 그런 곡들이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넘치게 한번 좀 무대를 서보겠습니다.
각오. 형 각오해요?
각오요?
각오 있어요? 각오해요?
오늘 뭐 그냥 다니엘과 같이 무대를 찢을 예정이고요.
아, 저랑요.
네, 네 같이.
협의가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난.
준비됐죠?
저요?
네.
찢어드릴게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나 무대 하다가 그냥 쑥 들어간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쑥 들어갈 거야, 그냥.
파이팅.
형이 내 파트 불러줘요, 그럼.
Work your body. 다가와서 즐길 시간이 렛츠 댄스.
죽이, Let's dance.
아끼던 너의 신발이.
그거 내 거 아니야, 그거.
아, 아니구나.
무진이야.
久しぶりすぎて忘れちゃったみたいですね。2021ママを通して3年ぶりに一つの舞台に集まったワナワン。待っていてくれたファンに特別な思い出とグッとくるパフォーマンスをプレゼントしました。メンバーも感激した姿で再結成のステージを締めくくりました。今回も全世界のファンたちを魅了するレジェンドステージの数々が生まれた2021ママ。K-POP を愛する世界中のファンたちを一つにする最高の音楽の祭典でした。アーティストのステージの裏側に密着したバックステージ後編もお楽しみに。